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은 Visual Studio로 C 프로그램 하기를 알아볼 건데요. Visual Studio로 C 프로그램을 할 때 그 안에 어떠한 계층 구조가 있는지 알아보고 내가 짠 프로그램 소스가 어떠한 과정을 거쳐서 실행이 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Visual Studio로 가기 전에 먼저 설명을 드리고요. 실제 프로젝트를 작성해 보겠습니다. Visual Studio 하나는 하나의 솔루션만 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솔루션이라는 것을 열면 그 안에 프로젝트가 여러 개 들어갈 수가 있어요. 물론 우리가 예시로 할 때는 솔루션 밑에 프로젝트 하나만 만들 겁니다. 그렇지만 원래의 Visual Studio의 모양은 이렇게 생겼다는 것입니다. 솔루션 하나에 여러 개의 프로젝트, 그리고 각각의 프로젝트는 그 내부에 여러 개의 소스 파일들을 포함할 수가 있습니다. 이쪽 프로젝트의 소스 파일들, 이쪽 프로젝트의 소스 파일들 이렇게 위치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디렉토리 구조도 여기에 있는 이 계층 구조를 그대로 이용해서 솔루션이 상부에 있고요. 솔루션 밑에 하위 디렉토리에 프로젝트들 있고 프로젝트 안에 소스 파일들 들어가는 형태로 작성이 됩니다. 그런데 우리처럼 간단한 프로그램을 작성할 때 내가 프로젝트 한 개만 솔루션에 포함시킬 때에는 솔루션과 프로젝트를 이중으로 상위 디렉토리와 하위 디렉토리로 나누지 않고 하나의 디렉토리에 솔루션 파일도 있고 프로젝트 파일도 있고 그리고 소스 파일도 다 한꺼번에 있도록 만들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그렇게 만들어 볼 생각이에요. 그럼 Visual Studio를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Visual Studio 이천십구를 쓰고 있는데요. 구글에서 Visual Studio Community 이렇게 치시면 커뮤니티 버전은 무료 버전이기 때문에 누구나 다운로드 받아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처음에 이렇게 열렸을 때 저는 새 프로젝트 만들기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리고 빈 프로젝트 선택하시면 됩니다. 프로젝트 이름은 그대로 사용하기로 하고요. 여기에 이 체크 부분 보이시죠? 솔루션 및 프로젝트를 같은 디렉토리에 배치라는 것은 같은 디렉토리에 배치하지 않으면 솔루션이 위에 있고 프로젝트는 밑에 있는 이렇게 디렉토리가 이 단으로 나눠지게 되고, 같은 디렉토리에 배치하게 되면 하나의 디렉토리에 솔루션도 있고 프로젝트도 있고 이렇게 만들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체크한다는 것은 단을 나누지 않고 쓰겠다라는 얘기예요. 그럼 체크하고 만들기 가겠습니다. 그리고 처음에 소스 파일을 하나 작성해야 되겠죠. 소스 파일 위치의 오른쪽 버튼 추가의 새 항목 해서 여기 지금 기본으로 씨피피라는 확장자를 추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C 프로그램을 하실 때는 반드시 점 씨로 끝나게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메인 점 씨라고 할게요. 추가 누르면은요, 메인 점 씨가 열렸습니다.
여기다 일단 설명 없이 코딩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프로그램을 했습니다. 이 프로그램에 포함된 내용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차례로 알아보고요. 지금은 내가 짠 프로그램이 어떤 절차를 거쳐서 실행 가능하게 되는지 Visual Studio 사용 부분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프로그램을 간단하지만 완성했어요. 내가 짠 프로그램에 수정된 부분이 있을 때는 file name 옆에 조그맣게 이렇게 별표가 보입니다. 그러면 컨트롤 S를 눌러서 저장을 하면 저 부분이 없어집니다. 없어졌죠? 그럼 이 소스 파일이 실제 탐색기에서 어떤 위치에 있는지 보도록 합니다. File name의 오른쪽 버튼에서 상위 폴더 열기를 클릭합니다. 그럼 이렇게 열렸어요. 프로젝트 십이라는 디렉토리 안에 끝이 에스엘엔으로 끝나는 솔루션 파일이 있습니다. 그리고 브이씨엑스피알오제이라는 프로젝트 파일이 있어요. 그리고 내가 작성한 어, C 파일이 있습니다. 이렇게 솔루션하고 프로젝트하고 프로젝트에 소속된 소스하고 같은 위치에 있지만 아까 설명해 드린 바와 같이 이들 간에는 계층이 있다라는 것을 아실 거예요. 그럼 내가 어, C 파일을 만들었다고 해서 이 프로그램을 수행할 수 있는 것은 아니거든요. 이것을 기계어로 바꾸고 다시 실행 가능한 형태로 바꿔야 됩니다. 두 개의 단계가 남아 있어요. 그 중에 첫 번째 단계를 해보겠습니다. 내가 짠 소스 파일은 기계어로 바꿀 수 있는 문법에 맞춰서 작성을 한 것이고 이것은 내 눈에 보이는 것 뿐이지 컴퓨터에서 수행할 수는 없어요. 이것을 컴퓨터에서 수행할 수 있는 기계어로 바꿔보겠습니다. Build에 가서 컴파일을 누릅니다. 컴파일이 성공했죠. 성공한 이후에 디렉토리에 어떤 변화가 있는지 보겠습니다. Debug라는 아까 없던 디렉토리가 생겼죠. 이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안에 들어가 보시면 제가 메인 점 씨라는 소스 파일을 만들었잖아요. 그거에 대한 기계어 파일이 만들어졌어요. 앞에 있는 이름은 내가 붙인 이름하고 똑같은 메인이고 뒤에 확장자는 오비제이 이렇게 붙어 있어서 기계어 파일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럼 기계어는 컴퓨터가 읽을 수 있는 언어이긴 하지만 기계어 파일 혼자서는 수행될 수는 없어요. 수행되려면 C 언어에서 제공하는 라이브러리도 포함시켜야 되고 또 실행 가능하게 해주는 코드도 포함을 해야 됩니다. 그렇게 만들어지는 파일은 확장자가 이엑스이라는 형태로 프로그램이 생성되게 됩니다. 그렇게 하는 절차가 링크인데 Visual Studio에서는 Build 쪽에 들어가 보시면 링크라는 메뉴는 따로 없어요. Build를 하시면 됩니다. Build에 보면 솔루션 build가 있고 이 프로젝트를 build하는 게 있죠. 솔루션 전체를 build할 수도 있고 특정 프로젝트만 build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두 단으로 나눠져 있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지금 프로젝트 한 개이기 때문에 어느 쪽을 선택하든 결과가 같아요.
제가 지금 프로그램 하는 도중에 바이러스가 발견돼서 프로젝트를 프로젝트 십에서 프로젝트 사로 바꿨습니다. 아까랑 똑같은 상황으로 되어 있으니까 중간에 왜 갑자기 사지? 라고 <laughs> 발견하신 분들은 그냥 skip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아까랑 똑같은 상황이 되어 있어요. debug라는 디렉토리 안에 main 점 오비제이라는 기계어 파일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 상황에서 build를 해볼게요. 프로젝트 사 build 하면 성공이 되었죠? 그럼 이 상태에서 다시 debug 디렉토리를 보겠습니다. 아까보다 파일이 일단 많아졌죠? 그 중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것은 이 파일입니다. 확장자가 이엑스이인 파일이 생겼어요. 그럼 이 파일이 진짜 실행되는 파일이에요. Visual Studio에서 이것을 실행을 하려면 위에 있는 Local Windows Debugger 이거를 눌러서 디버깅 모드로 수행해 보실 수도 있고요. debug 메뉴를 보면 디버깅 하면서 시작은 에프파이브, 디버깅 하지 않고 시작은 컨트롤 에프파이브입니다. 그래서 컨트롤 에프파이브로 수행하실 수도 있어요. 여기까지로 Visual Studio에서 C 프로그램 작성하는 방법 살펴봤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